25레펠 500방이네요. 딱 500방. 아, 5방 올라왔던 거구나. 각인인가 보구나. 각인 아니네? 좋네, 많이. 그래. 가성비 좋네요. 오, 가성비 많이 좋네. 그러면 그래도 899, 298에 513 86렙이고 7T에다가 667777이고요. 오그룬에 769에 3펜 3렉 3연각 펜타는 날라갔죠. 없어졌고 짝풀의 큰사 가운데 거만 뚫으면 되네요. 86렙 9% 438에 539 치명 206에 더블 184 트리플은 59고요. 모종은 375에 스증이 526인가요? 506, 506이네. 스네는 197이고요. 요 힐은 321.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오르피아, 라울, 에르위나는 중복이네요. 에르위나 중복이고
진실보다
모든 것을 내
누구에게나 네. 제가 손을 붙잡아 드릴게요.
38전설 2단 하나에다가 3, 4, 5, 6, 7, 8. 형들 채팅 한 번만 누가 아무나 쳐봐. 이 방송 나오고 있긴 해요? 아, 씨발, 글이 하나도 안 올라오니까 내가 이게 끊기는 줄 알고 나도 지금 확인을 하고 있어 계속. 이 내 중간중간 끊기는 게 뭐냐면은 채팅이 안 올라오니까 이게 방송이 끊어졌나 해가지고 내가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거야.
영원의 주인은
아니, 아무리 씨발 남자가 목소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여자 BJ였으면 채팅이 읽어주지도 않는 거를 이게 한번 읽혀보겠다고 그 키보드가 부서질 것처럼 채팅을 존나게 치는 형들이 이게 이 남자 BJ는 그냥 이 새끼가 주둥이를 어떻게 여나 보나 이래버리고 채팅을 안 쳐버리니까 내가 이게 끊기나 안 끊기나를 볼 수가 없다니까.
아이 그래도 채팅이 좀 적당히 올라야지, 아 이게 나오고 있구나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채팅.
아 고급 채팅 고맙습니다. 채팅도 저렇게 후원 채팅도 상당하지.
최고의 진실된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아 또 고급 채팅까지.
모래의 아이
군주를 내 앞을 막는 자 최고의
초월도 빠진다.
모래
최소한의
다시 내 일을 그르치면 나 자식 나는 이거 청동의
제가 바꾸겠어요.
챙이면 고맙습니다.
길드에서 복구할
42, 46, 50,
세계수가 드리운 그림자 아래 약해 빠진
모든 공
62초.
무기는 필요 없어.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62초에다가 17승이네요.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희귀는 풀이죠. 희귀 풀이고, 단타 3단 발락 90도 곱하기고. 린드 초월을 안 해놔가지고 저거 초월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초월 안 하면은 그 도전이 안 돼요. 17전인이고 2단 4개, 1단 4개. 혹시라도 가져가는 형 있으면은 이거 왜 도전이 안 되지? 중복이 있는데. 초월을 해야지 도전이 되고, 플러스로 요 재료도 초월이 돼 있어야 돼. 16개 빠지고. 그런 걸 보면 제 NC가 머리는 잘 썼어. 24개. 도전이 초월이 안 돼 있으면 도전 자체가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장난 아니지. 이게 15개 빠지고. 직원들은 다 똑똑하지. 새롭게 들어간 윗대가리가 문제인 거지. 들어간 신입사원들은 다 똑똑하죠. 운영 같은 경우도 아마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운영하면은 망할 수도 있어요 라고 <clears throat> 직원들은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윗대가리들이 시키는 대로 해야죠. 그냥 노예 새끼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 같은 경우는 똑똑한 사람들이 이제 의견을 표출을 못하죠. 그런 사기업에 대해서는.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 많겠어. NC 복지도 장난 아닌데. 6개, 7, 8, 10개, 12, 15, 18, 21, 24, 27, 30개 빠지네요.
NC 복지는 국내 최정상입니다. 아시겠지만. 근데 이번에 좀 감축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 너무 이 매출이 거의 영업이 거의 70% 80%가 깎였어요. 1000억 벌던 애들이 거의 100억 벌고 이러니까 유지가 안 되지. 18전설 66이고요. 이렇게 돼 있네요. 12, 19에 2단계, 12, 8, 9에 2단계, 여기는 8, 9, 9 1단계, 네비트 풀이죠. 888 1단계고, 89 11에 1단계, 98 10에 1단계고요. 987 1단계, 665 55에다가 정탄 은하수고요. 12구 81893이고요. 8371 774이고요. 서약은 42에 X. 잘 돼 있네요. 오브 새거제외 영수 풀이죠. 새거제외 영수 풀이고 요 오전스입니다. 프레이 제외한 오명코님 어디까지 있고요. 다른 것들은 중요하진 않고요. 디서볼트 샷 있고 하이드에 이도버프 있고요. 2개, 3개, 4개, 5, 6개, 7, 8, 9개 빠지니까 21개, 22, 23, 25, 26개. 연계는 26개고요. 전개는 퀵에다가 2배 임페방호. 전개 그럼 4개 있네요. 4개. 전개 4개고. 가격형들 싸요. 가격이 싸기 때문에 좀 메리트 있어 보여요. 4, 7층 무적 있고요. 요 정도면 내가 봐서는 좀 싼 것 같아, 많이. 그래도 그냥 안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 씨발 방송 나오고 있는 거 맞아? 아, 이거 하고 나 오늘 여기까지 해야겠다. 씨발 이거 채팅 아무도 안 올라니까 빡쳐서 못하겠다. 8개. 아니 채팅을 안 치니까 이게 내가 이게 방송이 꺼진 건지 안 꺼진 건지 확인을 하면서 해야 되니까 이게 시간이 3배가 걸려버리네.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
아니 내가 이 PC가 형들 마탱이가 간 PC라서 아시겠지만 리방을 하루에 4번 5번도 해요. 근데 형들이 채팅을 안 쳐주면 난 지금 계속 이게 멈췄나 해가지고 이게 확인을 하고 있다고 내가. 어? PC가 내가 자주 멈추잖아. 이게 PC가 꼬라가지고 이게 또 멈춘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게 파축이라니 아축이 아니고. 요게 형들 템들이 꽤 괜찮거든? 왜냐면은 일단 요거 10만원 잡잖아. 사무엘 플린트 10만원 잡고 요거를 내가 그냥 15 잡아버려. 25잖아. 25인데 짜투리들을 다 더해도, 아 이거는 그냥 내가 빼버려야겠다. 아 애매한데 5만원 주기가. 4에키무스 이게 3초 돼 있긴 한데 4에키무스가 사실 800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러면 한 1500원 다이아는 하겠네. 그래도 2000 다이아는 2500 다이아가 5만원이니까 그래 20 주자 형들. 템 20 주고 펫은 바하를 쓰고 있네요. 모든 5짜리 바하에다가 마하도 있겠지? 마하는 없네. 리덕 7짜리도 있네. 가격이 괜찮아 형들. 자 90으로 갑니다. 통으로 90, 70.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 앞에 게 낫나? 모르겠다. 70인데 뭐.
없어요, 형들? 노예 가져가실 분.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There is programmed to beat you.
형들 혹시 80에 가져가실 분 있어요? 그럼 80? 60 해가지고 80. 오르피아 그래도 오전스 500방. 야, 린투엠 접어 그냥. 린투엠 그냥 조졌어. 이제 접어. <laughs> 아, 진짜 힘들다. 올려둘게요, 올려둘게. 올려둘게요, 이것도. 3618으로 해둘게요. 3618. 야, 초월 신화에다가 저 템도 있고 500방이면 그래도 에, 안 된다. 시청자가 이 정도면은 1tier예요, 1tier. 초메이저가 켜도 200명, 300명 보더라. 린투엠 방송은, 린투엠은 절대로 신섭이 이길 수가 없어, 내가 봐서. 3618로 해둘게요, 3618.